진짜 기술 존나 많네. 코스프레. 아, 이게 뭐야, 씨발. 쌍디. 이 코스프레를 할 때가 많으며 디아블 잠부를 손쉽게 다룰 수 있다. 흐즈리얼. 가브리야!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짜마카, 예, 노가리 컨텐츠 바로 흐쟁이 나무위키를, 예, 흐쟁이가 읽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나무위키 제 거는 안 읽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 볼까? 허준혁, 28이죠? 고쳐주세요. 그리고 경기도 구리시 받고 183에 70, 원래 78이었다가 지금 다시 70 됐고요. 변형 미필, 개그 동학용, 관련 링크, 이거 다 있네? 신기하다. 자, 봅시다. 대전게임, 격투게임, 겟앰프드가 주 컨텐츠인 인터넷 방송인. 자, 닉네임. 어릴 적 겟앰프드 닉네임은 자신의 성쟁이로 맞추기로 해서 정했기 때문에 닉네임 허쟁이가 되었으나, 겟앰프드 악살이 데몬즈 스피릿에 폭 빠져 닉네임을 댐허쟁으로 바꿨는데 그 사이에 닉네임이 먹혀 허쟁이와 비슷한 흐쟁이를 했다. 맞아, 이거. <laughs> 예, 이거 맞습니다. 확인. 접고. 맞아, 맞아. 자, 얼굴 공개. 머독의 겟앰프드 방송에 초청을 받아 같이 참여하던 수영학이 출연했다. 이때 얼굴을 처음 깠을 거예요. 그래서 반응이 괜찮아가지고, 예, 그 이후로 계속 깠습니다. 근데 이때 내가 진짜 <laughs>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얼굴 안 깠을 때 가끔 애들이 그때 아프리카 시절이라 욕이 거침없었거든요. 흐쟁이 이 새끼 10대지 새끼 여드름 존나 많다고 막 그런 애도 있었거든? 그때 얼마나 가짱겠냐. 자, 방송 특징. 월금 제외 5시 맞고, 월요일만 고정 휴방일이었으나 맞고, 몸에 무리가 느껴 월요일 금요일 휴방, 그리고 지올이 있는 금요일은 목요일 휴방 대체 휴방. 어휴, 최신 거 해놨네. 원래 주에 6일 방송했는데 제 목이 이제 거의 다 썼어요, 진짜. 거의 이제 노래 한 곡도 못 부르는 그 정도 내구도라. 예, 그래서 항상 목 관리 때문에 방송을 오래 못한다는 슬픈 현실이 있네요. 방송 오래 하고 싶은데. 자, 로스트아크 레이드 나오고 <laughs> 겟앰프드 업데이트 날은 오전 10시에 킬 때도 있다. 맞고요. 겟앰으로 유명해진 겟앰 전문 스트리머. 실제로도 8화 이상의 겟앰프였기 때문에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실은 종합게임을 <laughs> 방송을 지향하라고 했었다.
<laughs> 그리고 겟앰프드 컨텐츠 구월로 인해 더더 많은 게임들을 시도할 것이라 방송 중에 언급했다. 확실히 겟앰프드 거품이 빠져 시청자 수가 예전 또 예전만치 못하고 컨텐츠적인 무리가 있다고 여러가지 게임들 방식으로 했다. 그렇죠. 뭐라 했었지? 뭐 달란 게 있나? 똑같 다 맞는데? 이제 아프리카 TV 베스트 BJ를 겟앰으로 안 뽑아주는 거야. 아프리카 TV가 그 이슈화를 되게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역캠 무조건 뽑고, 그래서 좀 인기 많은 게임 무조건 베비로 뽑았어요. 그때 제가 1000명에서 2000명 봤거든요. 방송 키면은. 근데 나보다 사람 적고 그냥 처음 보는 역캠들이 막 뽑히는 거야. 그거를 제가 17수인가 했어요. 화가 나요, 안 나요? 그래서 결국에 한 달 정도 카스 온라인 같은 거 좀 하면서 종합게임으로 신청 넣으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예, 참 재밌었습니다. 뭐 겟앰 시청자 빠지는 거는 이제 옛날에는 아프리카 TV 때 이제 시청률이 짱이잖아요. 유튜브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참 중요하게 느꼈는데 요즘 뭐 유튜브도 있어가지고 뭐 10명 보던 말던 상관없습니다. <laughs> 예, 상관없어요. 그냥 편하게 방송하기 좋습니다. 사람 많으면은 온갖 분탕이 있어가지고 없는 게 나아요. 이거 겟앰프드 이거는 제 자기소개. 홈페이지 리뉴얼 스트리머 배너가 바뀌었다. 자, 이런 거 귀찮아. <laughs> ladder 에메랄드. 자칭 체스장인. 체스크라운 정말 잘 쓴다. 실제로 길드 서바이벌 할 때나 듀오 ladder 할 때 흐쟁이가 먼저 주고 나머지 팀원 둘이서 캐리하기 일수다. <laughs> 간혹 가다가 상대로도 엄청난 캐리를 보여줄 때 있는데 이때를 황룡 모드라 <laughs> 불러준다. 아, 이때는 평균적으로 잘했어요. 그래도 평균 유저 치고는. 근데 초고수 돈방이 이제 수준이 너무 높아서 그런 거지. 황룡값 했습니다. 먼치킨 악세를 주로 쓰는 편이다. 고수들과 돈방을 하다 보니 못해 보이는 경향이 심한데 상대가 너무 넘사벽일 뿐 자유채널 공방 가면 손쉽게 이기는 모습을 보여준다. 맞죠? 뭐 더 있나? 강화원이 정말로 낮다. 9강과 10강 차이가 어느 정도 느껴지는 것 때문에, 아, 이게 뭐냐면은 옛날에 강화가 컨텐츠였어요. 진짜 700이도 구하기 어려웠었는데 그걸로 이제 강화를 했어요. 근데 보면 이제 9에서 10강 가는 거 1승 22패란 전적이 있었습니다. 대단하지. 그리고 아, 이게 뭐냐면은 니블 페더라 악세가 나왔어요. 스프링은 전용 악세. 근데 그게 낚시터에서 써지는 거야, 기술이. 이걸 쓰면은 낚시하들이 낚시를 못하게 방해가 되거든요. 제가 이걸 하다가 운영자가 출동해가지고 <laughs> ICU라고? <laughs> 예, 갑자기 저한테 긴 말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바로 런했습니다. 자, 겟앰프드 내에서 하는 컨텐츠, 장인을 만나다, 강화 컨텐츠, 대리강화, 룰레 약살이, 야소 멀리 달리기, 구름전, ladder, 공포의 숨바꼭질, 인성대회, 장인 체인지리그, 땡땡땡을 이겨라, 10년 전 겟앰, 과학교실, 댄스교실, 길 건너 친구들, 테섭 탐험, 신학생 리뷰, 모든 아이템 리뷰, 어메탑 등이 있다. <laughs> 예, 이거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한 가지의 분야를 잘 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엔 제가 막 안 했죠. 그 지원했던 거. <laughs> 이때가 어땠냐면은, 이때가 언제지? 1900원짜리일 거예요. 1900원짜리 진짜 존나 못 만든 악세 시절 있었어. 그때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에? 이거를 돈 주고 사는 사람들 얼마나, 에? 손해를 보는 걸까 하면서 화가 나가지고, 에? 존망게임을 했거든요. 아마 그때였을 겁니다. 닌자로 대표된 소위 스킬을 잘 다루지 않고 실제로 닌자를 대면 어메들에게도 지는 여러모로 파멸적인 스킬 실력을 가지고 있었으나 요즘 고체에서 닌자 수련을 한 뒤로 실력이 확 늘어났다. <laughs> 카스 닉네임 개구리 만세이. 겨울만 되면 춥고 나가기 귀찮다는 이유로 메이플 스토리 했다. 처음에는 크로아 서버 윈드 브레이크를 육성했다. 닉네임은 흐쟁이덩. 이후 루나 서버에서 엔젤릭 버스터를 키웠다. 닉네임은 엔젤릭 흐쟁. 그러나 시골에서 도시로 상경한 청년마냥 자기에게 도시 서버는 어지럽다면 크로아 서버를 월드리프했다. 어떻게 알아 이거를? <laughs> 아니, 100억으로 신공 키웠다. 이때가 5차 전직. 진짜 메이플 최고 전성기 두 번째. 재미없다 보마 자전. 그리고 현재 메카닉 육성. 금전적 문제로 템파밍하고 대규 패치 다시 복귀. 혼자서 노마스 클리어. 건 컨트롤까지 구해서 갸루고 하우스 오브 철권을 플레이했다. <coughs> 2월 2016년 하수했다. 2018년 뿌요뿌요 테트리스 철권 칠했다. 2020년 닌텐도 스위치 렛츠고 이블 동물의 숲을 했다. 와, 2021년 3월경 원신 시작. 그리고 이브케이블 롤 로아. 롤에서 주로 가는 라인은 top이고 전형적인 top 신병제 모습을 보여준다. <laughs> 롤을 할 때 꼭 첫 한 판만 포인트 토토를 진행하는데 한 판만의 이유는 포인트를 잃어버린 사람들의 다시 회생할 기회가 없어 분노하는 모습이 재밌어라고 한다. 로스트아크 현재 주 캐릭터는 바드다. 돈찍노와 시청자 버스로 굉장히 빠른 성장을 보여준다. 워로드로 바꿔주세요. 최근에 살인이 어렵다고 한다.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를 자취한 것 같다. <laughs> 자취한 것 같다.
오. 자, 유행어 밈 120강. 120강, 120강. GM쟁이, 흐쟁이에 대한 흐쟁이 영향력, 흐의 영문으로 타이핑했을 때 GM으로 써지는 것이 맞물린 말장난. HJH 하면 된다. 현실적으로 힘들거나 빡센 미션 할 때 하는 말. 가불이야. 가드불가 스킬을 쓸 때 외친다. 나가! 시청자 참여 컨텐츠 할 때 시청자가 조건에 맞지 않거나 탈락했을 때 채팅으로 나가라고 친다. 녹화는 여기까지. 유튜브 클로징 멘트. 눈치 없이 한 신학생 코디 테스트 할 때 일부러 안 받아주거나 흐쟁이를 죽이려 발악할 때 흐쟁이 특유의 오타로 눈치 없냐라고 할 때 눈치 없이 하냐는 말하는 시청자. 다시 만드세요. 성능이 구리거나 못만다 약세를 리뷰할 때 하는 말. 라면 파워. 카트라이더 음지방송 중 라면 엎으면 먹으면서 파워할 때 <laughs> 사용하는 말. 마지막 나야. 흐쟁이 원형맵 필살 버프. 자기가 마지막으로 출전하게 될 때 주로 하는 말. 이전 플레이어가 마지막까지 게임을 이겨주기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표출이다. 만능 왁구 UCC에 나온 얼굴이죠. 미초. 강화에 성공하거나 게임에서 좋은 아이템이 떴을 때 기분 좋아서 하는 말. 벌레컷. KO를 시키고 외친 후 일정 표현의 도발. 사와. 야수 날리기 1등 했을 때 3위 이하 시청자들한테 하는 말. 반대로 자신이 3위 이하면 뭐 사와. 수로바. 수일놀이 발가락을 줄임말. 이게 존나 억울하거든, 이게? 이게 방송할 때 누가 수일놀이 발가락을 말하면 10,000원을 준대요. 근데 10,000원 안 주고 클립 땄습니다. 그 새끼 밴 먹었어요? 이것 때문에 밴을 안 먹은, 밴 먹은 날인데 언젠가 나중에 분탕 걸렸어. 쓰레기통으로 상대를 번지시키며 <laughs> 사용하는 말. 이지랄. 이지랄을 초성으로 쓴 것. 아라는 채팅을 치면 아 이지랄 하면서 비꼰다. 아따 출발 이제 시작한다 정도의 의미. 아무것도 못하죠. 흐제가 ladder에서 손쉽게 상대를 이겼을 때 하는 말. 어휴 동네 사람들. 공포게임이나 래퍼 같은 게임을 할 때 좀비한테 둘러싸이겨 급하게 동네 사람들을 외친다. 아 왜 이렇게 많아? 엥 쭈쭈쭈쭈쭈. 자기 팀이 허무하게 죽었다는 말. 이마수 빅뱅의 승리. 이거 그 닮은 꼴. 역겹죠. 흐제이가 발버둥 친 상태만 타는 말. 오이 오이. ladder 1대1 상황에서 상대를 얕잡을 때 쓰는 말. 울팀 위험해. 아이스맨 맞춰 울팀 위험해 라는 말을 반복해서 불렀다. 아 이게 그 제가 BG에 맞춰 노래 부른 거고요. 이낑 흥. 상대를 타격할 때 쓰는 말. 잘카 잘가를 잘카로 발음하는 경향에서 유래된 말. 탁탁탁. 여러 번 때리는 액세서리 타수에 맞춰 소리낸다.
흐리야, 기합, 대부분 출발에 의미로 쓰인다. 흑박이, 시청자를 일컫는 말, 흐종아, 절권도 고수 김종아 씨의 얼굴이 흐쟁이와 흡사해 별명해짐, 붙여진 별명. 비가 오면 우산을 쓰듯이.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기술 이름이 많아요? 내가 봐도 존나 재밌네. <laughs> 존나 많아. 자, 리액션, 이거 뭐야? 비둘기. 비둘기야 먹자 부금을 든 뒤 입으로 들고 비둘기 흉내를 내는 것. <laughs> 1 더하기 1 잉양앙. 흐림패 시리즈, 흐태왕, 흐트트랙, 키스, 만보기, 흐디로 둔번 전기일자. 진짜 기술 존나 많네. 코스프레, 아 이게 뭐야 씨발. 쌍디. 이 코스프레를 할 때가 많으며 디아블 잠부를 손쉽게 다룰 수 있다. 흐즈리얼. 상디와 가발이 똑같지만 <laughs> 연미복 이즈리얼 코스프레. 이즈리얼의 궁극기 정조준 일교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다. 흐리토. 소드아트 온라인 나오는 키리토 코스프레. 스타버스트 스트리머 자유자재를 구사할 수 있다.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이 돌아? 대단해. 자, 기타. 2015년 시청자 1000명을 넘기는 BJ 성장. 시청자 수 4000명을 돌파하는 기록. 이거는 5500명일 거야. 최고가 5500명이고 아마 턱형님이랑 같이 겟앰프드 대회 때가 9900명. 그건 좀 아쉽더라. 10,000명 찍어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 9900명까지 갔었죠. 중3부터 했다. 제대로 한 건 5년. 유튜브 기준 5년이고 이때 심심해서 방송했고 시청자 주신 받고 <laughs> 시청자 중 누군가 보내준 노게임 노라이프를 보고 덕통사고를 당했으며 그 뒤 니세코이를 보고 나서 오노데라와 마리카를 좋아하게 되었다. 아니 원래 이때까지는 애니를 제가 안 좋아했어요 딱히. 그러니까 보긴 하는데 이때 유행했던 애니가 제 중딩이잖아요. 그때 뭐였냐, 하루이, 그 다음에 뭐였냐, 케이온, 그 다음 토라도라, 이런 진짜 개 존노잼 애니밖에 없는 거야. 내가 이런 애 진짜 싫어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뭐 애니를 보던 말도 딱 재미가 없었어. 근데 이 애니를 보니까 재밌더라고. 약간 두뇌 싸움 하면서 10점 정도 나왔어요. 재밌는데 이거 보고 나서 이제 이거랑 비슷한 애니를 추천해 달라 했어요. 노게임 노라이프랑 비슷한 애니를. 그래서 니세코이를 추천해 주는 거야. 내가 이제 이 니세코이가 이제 무슨 애니냐 물어보니까 그 여고생이 지구 멸망시키는 애니래요. 오, 재밌겠군 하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1화를 보니까 여자가 막 꽃 향기가 나면서 막 샤방샤방 거리는 거야. 언제쯤 지구 멸망시키지? 그냥 봤어요. 진짜 줄거리 몰라가지고. 근데 2, 3화쯤 되니까 이제 안 하는 거야, 지구 멸망을. 근데 의외로 재밌더라고요. 역해도 이쁘고. 예, 그러다가 애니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laughs> 닉네임 정신병원 추천. 자, 이 새끼가 누구냐? 이 새끼 한 8년인가 10년째 내 방 와서 맨날 정신병원 추천하는 새끼거든요? 보통 새끼가 아닙니다. 한 10년째 그래, 10년째. 흐쟁이 방송을 자주 따라 친숙한 유저도 많고, 오락실 굉장히 좋아한다. Easy to AC, 펌프 이덥 철권. 저 철권은 처음에 세븐 오락실 유저 출신이었어요. 그때 어디였지? 건대에서 3,000에 1시간이었나? 그때부터 철권 많이 했어요. 그때 빨단 달면은, 그때 빨단이 의자단이, 그, 택갓? 택갓이었을걸? 그때 빨단이? 그때 진짜 연습 모드 하려면 5분에 막 1,000원 내고 그래야 됐어요. 펌프는 지금도 하고 있고요. 이지2는 안 합니다. 그냥 재미없어요. <laughs> 실력은 상당한 편. 오락실을 한 번씩 가야지. 다른 지역을 가면은 그 오락실 한 번씩 가줘야 돼. 여기 오락실은 어떤지 해주고, 멘탈 약하다. 이거는 이때는 이제 이때 방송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때 방송하신 분들은 빡종이란 걸 진짜 많이 했던 게 그 당시에 별의별 새끼들 존나 많습니다. 온갖 어그로, 패드립, 개지랄 연명 다 있었어요. 그때 아프리카가 어땠냐면은 일단 어그로 5초를 잃고 5, 4, 3, 2, 2코 이거. 그리고 그때는 진짜 선 넘는 발언들이 존나 많았습니다. 지금은 클린한 거지. 아우, 그때는 진짜 쓰레기통 그 자체. 방송이 계획대로 되지 않거나 채팅창 물타기 팀하면 욕설이 배드. <laughs> 아, 방송 계획은 아직도 그렇어요. 방송 계획이 진짜 제대로 안 되는 경우 화가 나긴 하죠. 빡종. 아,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화가 나는데, 뭘 씨발 어떻게 화가 나면 참지 못해. 화가 나는 거지. 그리고, 이건 갱스타 누구지? 이건 모르겠어요. 자기네마다도 이게 초청을 하다 보니까 별의별 사건이 많이 터집니다. 안 오는 애들 도중에 <laughs> 멘탈 정리해야 된다고 5분 동안 쉬고 오겠다는 애 있고, 자기 월클병 걸려가지고 알죠? 링파? 링이 파이터? 걔는 아직도 기억나. 걔가 나보다 나이 많을 거예요. 그 누군 애들 말로는. 그럼 20대 후반이잖아. 근데 걔가 어땠냐면은 자기가 월클병에 걸렸어. 월클병. 월클병 걸려가지고 요구를 한 거야. 요구를. 요구, 약간 요구? 뭐 이런 식으로 해두면 어떠냐 했는데 당연히 이 이제 성숙한 허준혁은 안 된다 했습니다. 근데도 이 새끼는 아주 그냥 개지랄며 어떻게 해서는 그냥 이 포켓몬고 하는 초딩 마냥 찡찡대거든요. 그래도 제가 자, 한마디 한마디 참아가면서 천천히 이제 차츰 말을 줬거든요. 자, 친절하게. 안 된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얘가 어떻게 했냐면은, 카페에 글을 올렸어요. 내 카톡 내용을 그대로 카페에 올렸어요. 흐쟁이 인성 왜 이러냐고. 아, 그러니까 정치를 한 거지, 정치를. 근데 댓글이 이제 누가 봐도 걔가 잘못인 걸 아니까 역풍을 맞은 거야. 그러다가 이제 카톡 내 이름도 안 지어가지고 이제 글삭티 했거든, 글삭티. 근데 아카이브인가? 아마 거기 있을 거야, 걔 글 그대로. 그래서 지금도 게임 하고 있는 유저로 알고 있는데 대단합니다. 왜 그렇게 사는지. 아, 내가 요구 안 들어준 거? 월클병? 이해해. 근데 정치하다가 역풍 맞아서 쫄티한다? 이야, 대단합니다. 걔는 아직도 개대에 보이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그런 애도 있고, 은근히 많아. 은근히 많은 애들 많아요. 내 앞에서 정치 벌였다가 쫄티한 새끼들 존나 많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겟앰 뭐 이런 일이 있었다. 그리고 이거는 대회 열었는데 너무 사기적인 악셀이라서 규칙을 실시간으로 바꿨다가 그 약간 욕설을 먹었죠, 참가자분이. 그래가지고 대회 중단하고 나중에 다시 이제 방송 끄고 진행해가지고 결승전 영상 찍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해피엔딩. 지금도 해분이야 <laughs> 친합니다. 친하진 않고 그냥 해결됐다. 해결됐고 뭐 이야기 물어보는 정도. 그리고 그렇지, 이건 다 됐고, 물타기, 댓글에 민감한 편, 비난의 욕설은 당연하고. <laughs> 이거는 이게 이제 이 업계에서 일해보신 분 안에 댓글에 민감한 편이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예를 들면 내 블로그가 있어. 내 블로그. 자, 내 블로그가 있는데 거기에 이상한 댓글이 달려. 그럼 댓글에 민감하지 않은 편이다. 이게 말이 되냐고, 얘? 내 블로그를 관리한 건데 민감하지 않은 거는 관리를 아예 안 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관리를 해야겠죠? 여기서 이제 비난이나 욕설은 당연하고 뭐 이런 거 당연한 건데, 이런 이제 반복적 이제 대사 이런 것도 사람 미치게 하거든. 호쟁이도 알 거야. 편집자 해봐가지고 진짜 똑같은 말 100번 들어보세요. 진짜 화가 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화가 난다니까? 뭐 그런 거인데 이거는 이제 뭐 그런 거고, 비난의 욕설은 당연하지. 근데 이것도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사람은 나쁘다 하잖아. 왜 사람이 나쁜 줄 알아? 이렇게 비난이나 욕설을 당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디 가서 일름보지를 해요. 나 욕설이 나 뭐 이렇게 이렇게 말했는데, 근데 이거 말한 것도 지들 순화해서 말해. 내가 개씹 쌍새끼라 했는데 아쉬워요 라고 말했는데 밴당했어. 이거 맞냐? 하면서 지들이 막 역정치를 한다니까. 이게 그래서 사람이 나쁘다고. 아, 당연히 사람이 기분이 나쁜 거는 밴이지. 왜 그거를 이제 본인들 의견에 맞게 하는 거지. 모르겠습니다. 철구 방송 즐겨본다. 지금은 안 봐요. 문서는 <laughs> 이거 존나 웃긴 게 뭔 줄 알아? <laughs> 나도 모르는데 갑자기 나무위키가 내게 있대. 에? 어이가 없습니다. 이때는. 운영자 자주 방송하는 모습. 상부상조죠. 요리교실 3주년. 플랫폼 옮기고. 플랫폼은 잘 옮겼죠. 아직도 후회 안 합니다. 아, 이것도 웃겨. 이거 전설의 백호. 이 전설의 백호로 악세를 찾던 도중에 29살 치과 병원 원장님과 만나 인연이 생겼죠. 최 원장님. 이쪽 가서 치료도 자주 받았습니다. 구글 플레이어스. 이거 뭘까? 아, 이거 흐쟁이 유튜브 모아보기 어플인데 안 쓰죠. 어느 게임 하던가 사기 캐릭터를 많이 욕한다. <laughs> 이건 인간 평균. 요시미즈 주황단 빨단. 덩치가 큰 걸 선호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빅보가 바보가 생겨서 한 거예요. 배지도 바보, 캐피도 바보가 생겨서 한 겁니다. 저는 덩치 큰 캐릭터 좋아하지 않고 바보같이 생긴 걸 좋아해요. 개들이 자주 가는 편. 맞고? 놀이기구 무서워한다. 이거는 에스컬레이터도 무서워요. 저는. 에스컬레이터도 무서워서 예, 좀 그렇습니다. 높은 거 싫어요. 에스컬레이터 그 마지막에 그 가는데 그 빨려가는데 거기가 저는 쿠쿠세이튼 톱니바퀴급이라니까. 이게 왜 무서워하냐면은 내가 트라우마가 있을 거야. 어릴 때 초딩 때인가? 그때 고수동굴 갔거든. 고수동굴? 고수동굴이 어디냐면은 대한민국에서 3대 난이도로 측정되는 존나 길고 높은 동굴 중 하나일 거야. 내가 거기를 씨발 어릴 때 갔다니까? 아, 진짜. 아마 그때부터 그랬을 거예요. 무서운 거, 높은 거. 자, 그때 어릴 때 무서운데 어른들이 막 데려가가지고 살기 위해서 그냥 존나 조심하고 살아왔지. 아무튼 어른들이 만든 트라우마 억울합니다. 영상 긴편. 유튜브 제 거 올라가는 거 똑같이 저도 편집한 거 싫어합니다.
이거 편집한 거 싫어하고 하이라이트 싫어해요. 그러니까 짧고 자주 보기 되는 거는 오히려 더 중독이 심하고 자기 전에 틀어놓으면서 보는 걸 딱 좋아합니다. 그래서 풀 영상을 좋아해요. 왜 why? 풀 영상은 그 빈 공간도 있고 여유로운 타이밍도 있잖아. 그 타이밍을 즐길 줄 알아야 이제 이걸 좋아하는 건데 대다수의 80%는 이제 편집을 좋아합니다. 그럼 편집을 좋아하시는 분은 편집을 좋아하는 거 보면 되기 때문에 저는 긴 영상을 선호하는 편으로 올립니다. 아, 당연히 편집하는 장사 있으면 편집 안 하는 장사도 있어야 되지 않아요? 예? 모든 사람이 치킨집을 할 수 없잖아. 뭐 횟집도 있고 밥집도 있어야지. 얼마 안 돼 인기게임 비선호한다. 이거는 이제 빈집털이가 안 돼서. <laughs> 예? 방송 업계도 컨텐츠가 겹치면 안 된다고요. 예? 빈집털이 안 돼요. 디자인 많이 따집니다. 맞아요. 닭다리봉 존나 싫어합니다. 리듬게임 easy to A 받고, 제가 트는 노래, 이 노래도 easy to입니다. 이 노래도 easy to. 그 다음에 <laughs> 예, 군복무는 유튜브 흐쟁이 군대 치면 다 나오니까 가서 보시고요. 승리를 닮아서 방송 중 채팅창에 버닝썬 관련 드립이 쏟아진 적이다. 이거 실제로 생방송 때 그래서 생방송 때 버닝썬 터지자마자 이 새끼들이 나한테 한 열댓 명, 백대 명이 몰려가지고 아주 개지랄 염병을 떨었습니다. 진짜 나보고 해명하라고. 그런 적 있었고, 쫀득이 방송 고인물. 이때는 아, 이거 아쉬웠어. 이때 키보드를 내가 키보드를 진짜 삑사리 안 날라고 새 거를 사갔거든요. 로지텍. 근데 내가 그때 몰랐어. 로지텍 신형은 대각선이 아예 안 나간다는 사실. 그러니까 쓰레기 키보드야. 근데 그 쓰레기 키보드로 진행이 안 되니까 막힌 거지. 그래가지고 정말 아쉬웠던 합방 중 하나였습니다. 웬만해서는 같이 할 때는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이때는 좀 아쉬웠네요, 많이. 영어 약한 편이다. 제가 영어 학습을 못했어요. 지금 한 초등학교 1학년 정도 영어 하신다 보면 됩니다. Nice to meet you를 nice meet로 표기. 예, 영어를 많이 못해요. 못할 수도 있지. 재검. 이거는 결과가 확실히 나오면은 언젠가 말해주겠습니다. 애매할 때는 말 안 할게요. 백호, 허허, 준혁, 푸타이로 레더로 돌린 사람이 없어졌다. 나머지는 뭐 국기하고. 네, 이렇게 나무위키 읽어봤는데 재밌네요. 이거 접니다. <laughs> 나예요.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방송, 항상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정말 아쉬운 게 있다면은 목이 너무 아프니까 방송을 오래 못해요. 저도 한 10시간씩 하고 싶은데, 딱 감기 걸렸을 때 목이 심하게 부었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거의 뭐 달고 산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참 아쉽지만 나름 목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노카는 여기까지.